올해는 마음껏 펼치기 바랍니다. 올해는 넓은 태양에 쉽게 말하면 해바라기 꽃봉오리가 많이 산들산들 부는 바람이기 때문에 뒤로 넘어져 우리가 코가 깨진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마음껏 앞만 보고 가시면 괜찮습니다. 새 사업운이 들어와요. 새로운 창업도 들어와요. 직업도 들어와요. 내가 앉은 자리에서 새 터전을 가는 운도 들어와요. 근데 이분들은
2022년 토끼띠 운세.
토끼띠 여러분들 올해 2022년도 그동안에 힘들었고 울었던 거, 가슴 아팠던 슬픈 일 했던 거 올해 임인년은 다 떨치고요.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인생에 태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뭐 주저해가지고 여지껏 안 했던 거 올해는 마음껏 펼치기 바랍니다. 올해는 넓은 태양에 쉽게 말하면 해바라기 꽃봉오리가 많이 산들산들 부는 바람이기 때문에 토끼띠 여러분도 올해는 마음껏 가정사에도 조금 우환이 있던 것도 올해는 많이 걷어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토끼띠 여러분들 파이팅 하십시오.
나이별로 한번 여쭤보려면 24살 기묘생분들,
네네. 기묘세 분들은 올해 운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기다리는 여인 상봉할 수도 있고 계획했던 것도 올해는 내가 바랬던 것도 이 사람들은 올해는 100%는 아니어도 그래도 70, 80%는 좀 이어간다 이렇게 나오고 이루어진다 나오고 조금 이렇게 성격만 조금 누구 들으면 괜찮아요. 근데 아무리 어린 나이여도 내가 어디다가 뭐 사람 말 듣고 내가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뒤로 넘어져 우리가 코가 깨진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마음껏 앞만 보고 가시면 괜찮습니다. 네.
36살 정묘생분들은요?
정묘생 분들은 올해 결혼은 들어오네요. 가정에 자손바람 부르네요. 이동바람 부르네요. 이사수바람 자꾸 많이 부르네요. 이 정묘생 분들은 변동 이동이 많고요. 올해는 구터전에서 새터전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고요. 정묘생 여러분들은 자 결혼을 안 하고 이제 결혼하려고 준비하신 분들은 올해는 조금 다툼 좀 있겠네요. 좀 다툼 있게 인간의 불화만 좀 조심하시면은 나쁘진 않은 해운년이 되겠고요. 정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집안에 나이 드신 자 어르신이 계시든 뭐 집안 쪽으로 뭐 가족분들 쪽으로 환자 아니 병자 아니 집안에 복을 입는 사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둘러본다 그러면 정묘생들 여러분들은 사주마다 다 각각이 틀리겠지만 올해는 한 해는 나쁜 기운이 아니기 때문에 올해는 이 내가 근무하는 자리에서 승진운도 있어요, 이분들. 그렇기 때문에 금전줄이 됐다 재물줄 됐다 그거 좀 괜찮고 인간의 혼단 문제로는 조금 소리가 날 운이 있다. 예, 그것만 조금 보완하시면은 괜찮다고 나옵니다. 좋네요, 토끼띠 정묘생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48 을묘생.
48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여자 남자 다 불문하고 특히 여자분들 힘들었죠. 그동안에. 작년에도 힘들었고 그 작년에도 힘들었고 올해는 괜찮아요. 근데 을묘생 이 여러분들이 올해 새 사업운이 들어와요. 새로운 창업도 들어와요. 직업도 들어와요. 내가 앉은 자리에서 새 터전을 가는 운도 들어와요. 근데 이분들은 사주 자체가 우리가 뭐라 노고질이라 할까요? 이분들 굉장히 굴곡이 많았어. 48분들. 특히 여자분들. 금전줄이 안 떨어져요, 여러분. 금전줄이 안 뜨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이 새로운 일이라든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라 인간줄 됐든 간에 나를 믿고 따라줬던 뭐 직원이 됐던 뭐 사람이 됐든 인간관계도 다 괜찮아요. 근데 을묘생 여러분도 혹시 올해 유년에 결정할 일이 있으면 3, 4월에 결정해서 많은 효력 있습니다. 여자 남자 올해는 내가 많은 복록을 받은 해기 때문에 내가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 한두 가지가 꼭 있습니다. 그래서 정묘생 토끼띠 을묘생 여러분들 열심히 앞만 보고 가면 좋은 일이 있다고 봅니다.
이제 60살 계묘생분들.
계묘생분들, 이분도 올해 건강 조심하세요. 이분도 올해 조금 가정에 좀 소리 날 일이 있네요. 근데 이 동작을 둘러보니까요, 어고 그 친구 아빠야 있잖아요. 동작을 좀 어기 60살 먹은 엄마야 아빠야 저는 올해 사람 때문에 머리 아플 일 있죠. 사람 때문에 골머리 아플 일도 있죠. 가정에 마누라 때문에 힘들 일도 있죠. 자손 때문에 힘들 일이 있죠. 속상할 일이 많이 있다. 근데 어기 엄마야 아빠야 저는 올해 어깨 쪽으로 조심하시고 다리 관절 쪽으로 조심하시고요. 허리 쪽으로 조심하세요. 병원 가고 주사 맞을 일 있고요. 병원 가고 칼 댈 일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올해는 을묘생 토끼띠 엄마 아빠야들은 올해는 아무 생각하지 뭐 건강만 생각하자 이렇게 나오고요. 어제 을묘생 토끼띠도 엄마 아빠는 올해는 수가 안 좋기 때문에 생일상 절대 먹지 마세요.